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요 콩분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요. 자, 요렇게 콩분에 이렇게 심으시려면은요, 잎꽂이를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요렇게 잎꽂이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꽂이를 요렇게 하게 되죠. 잎을 심는 게 아니고요. 그냥 가만히 요렇게 갖다 놓습니다. 요렇게 갖다 놓으면 잎이 요렇게 해서 그 잎 속에 있는 영양분을 먹고서 요렇게 자라요. 그냥 심는 게 아니고 가만히 위에다 갖다 올려 놓습니다. 저는 요렇게 모래 있죠. 산모래나 요런 거를 요렇게 놓고서 위에다 요렇게 얹어 놓습니다. 요렇게 얹어 놓게 되면은요, 잎이 요렇게 촉촉 나와요. 요거 전 단계에는 어떤 식이냐면은요, 자, 요렇게 살짝 갖다 올려 놓으면 요렇게 쏙 하고 새싹들이 나오죠. 그 새싹들에서 뿌리가 나와 가지고 요렇게 나오게 되면 여기서 뿌리가 나와서 요렇게 속으로 파고 들어가요. 요렇게 파고 들어가면 그 다음 단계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지금 움직이지를 않죠? 여기서 뿌리가 나와서 아래로 다 들어가고 있어서 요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심으면 안 돼요. 상토나 용토에 하는 것보다도 요렇게 가는 모래에 하는 게 저는 제일 잘 되더라고요. 산모래 같은 데다가 합니다. 요렇게 해서 하고 있고요. 요 다음 단계가요. 요렇게 보시면 잎장이 다 말랐죠. 말라가지고 요거를 핀셋으로 다 떼어내셔야 돼요. 요런 거를 똑똑 다 마르면 요런 것들이 다 말라서 요렇게 됐어요. 그리고 요렇게 되면은 그 다음 단계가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이제 엄마 모체에서 요런 자구들이 나와서 요런 게 다 말랐죠. 요렇게 다 마른 상태에서 그걸 다 떼어내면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요렇게 됩니다. 자랍니다. 요렇게 뻐글뻐글뻐글 요렇게 이제 자라면은요, 자, 요렇게 된 거에서 요게 다 말라 들어가요. 이게 다 두꺼운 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마릅니다. 요렇게 이제 말라서 요게 다 되면은 다음 단계 요런 거를 떼어내면은요, 자동으로 거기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요렇게 됩니다. 다 이제 모체를 떼어낸 거예요. 요렇게. 그럼 이제 요 정도 되잖아요. 요 정도 되면은 제가 이제 옮겨줍니다. 어떤 식으로 옮겨주냐면은요, 여름 되기 전에 이렇게 한 가득 여기다 이렇게 옮겼어요. 여기다 한 가득, 이쪽에도 한 가득 옮겼죠. 제가 한 가득 옮겼는데 요런 것들을 요렇게 이제 심었어요.
요거를 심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마이크가 잘못돼 가지고 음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다시 찍습니다. 요렇게 해서 다 요렇게 심었답니다. 요렇게 해서 콩분이 탄생하는 거예요. 요거 이제 술잔이죠. 요렇게 <laughs> 분리를 해줍니다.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분리를 다 했어요. 그 분리를 할 때는요, 요렇게 보면은 입장이 다 달라요. 그 다른 거를 같은 아이만 요렇게 다 뽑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잘 안 되고 섞일 때도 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여기네요. 여긴데 제가 하나 빠뜨렸네요. 요렇게. 요거 이제 요런 건 다른 거랑 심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작은 요런 콩분에다 심는데요. 요런 작은 콩분에다 심을 때는 모래를 있죠. 중립, 소립이나 이런 걸 쓰면 안 돼요. 모래를 써야 돼요. 모래를. 요렇게 분이 작잖아요. 큰 거, 소립 마사를 쓰게 되면 물이 너무 잘 빠져가지고요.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래서 안 되기 때문에 모래를 씁니다. 모래에다가 요렇게 쓰는데 지금 요거는 우암도에서 오는 그 다육이 흙에다가 제가 그 저기를 한 움큼 섞었어요. 너무 조금 가늘지 않나 싶어서 요런 녹소토가 요렇게 함유된 거, 요런 거는 <laughs> 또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사온 그 야생토를 30%, 그 다음에 우암도의 흙을 70% 요렇게 섞었는데, 집에서 만약에 사용하실 때는요, 소립마사 한 20에다가요, 강모래를 50 정도 넣으셔야 돼요. 가는 걸 하셔야 돼요. 가는 거를 하시고, 그럼 70이죠? 그럼 녹소토, 저곡토 10, 10, 펄라이트 10 이렇게 해서 한 100을 맞춰서 이렇게 해보세요. 입자가 가는 걸로 해야 됩니다. 한번 심어 볼게요. 잎꽂이를 하다가요, 요게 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것도 따로 모아놨습니다. 요건 다시 또 잎꽂이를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군데다 이렇게 또 다시 모아 놓고요. 제가 요거를 똑같다고 생각을 해서 요걸 추려놨는데 똑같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요걸 심어 볼게요. 자, 심으실 때는 요렇게 밑에다가 중립 마사를 조금 깔고요. 깔만 깔고, 자, 요렇게 일단 요거를 가는 거를 있죠. 작은 아이를 먼저 요렇게 심으셔야 돼요. 바깥으로요. 자, 저는 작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뿌리 정리는 어느 정도 이렇게 하고 심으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했어요. 이건 또 뿌리가 자동으로 정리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하시고 <laughs> 정말로 너무 작죠? 이런 것도 뿌리 정리를 요 정도로 하시고, 뿌리가 일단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은요, 이 뿌리가 도태가 돼요. 없어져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해서 가운데를 요렇게 흙을 먼저 얹으셔야 돼요. 그리고 요렇게 얹으시고 얘를 요렇게 세우세요. 세워가지고 이렇게 딱 지지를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세우면서, 자, 요렇게 흙을 또 조금 얹으시고요. 또 요것도 요렇게 세우신 다음에 또 요렇게 흙을 얹어주세요. 바깥쪽으로. 그러면 얘가 지지를 딱 해요. 자, 요런 식으로 또 요것도 딱 세웁니다. 요것도 같이 세워볼게요. 자, 요렇게 세운 다음에 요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갖다가 흙을 요렇게 얹어줘요. 자, 요렇게 얹고서요. 마감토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요거 내 아이는 똑같은데 요 아이는 다른 아이 같죠? 할 수 없네요. 이미 심어놔서. 자, 요렇게 해서 심어가지고 이제 요 작은 콩분에다가 요렇게 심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좀 더 크게 되면은 요 콩분이 요런 식으로 이제 심어서 더 크게 된 아이들 한번 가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얼굴이 요 내 아이는 똑같은데 요건 좀 다르죠? 요건 좀 다른 아이인가 봐요. 자, 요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여기에다가요, 요 프리티를 한번 심어 볼게요. 요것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어 놓은 지가 1년이 된 아이예요. 요 아이가. 자, 요렇게 해가지고 또 분갈이 할 때가 아마 됐을 거예요. 자, 요걸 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요렇게 복토해 줄게요. 물을 줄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물을 줄 때 요게 안 하면은 막 떠돌아다녀요. 이렇게 복토를 안 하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복토를 해줘야 된답니다. 요런 것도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했고요. 자, 여기에다가 미리 깔아놨어요. 요거. 자, 여기에다가 요 프리티가 저쪽에 좀 몇 개가 있어요. 또. 그래서 요거랑 같이 해서 한번 분갈이를 해줘 볼게요. 요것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고운 모래에 있었죠. 이렇게 한번 볼게요. 흙을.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발달이 잘 됐어요. 1년 만에 이렇게 그냥 뿌리가 활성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녹았죠. 요렇게 그 안에다가 요거 저 란석 있죠. 휴가토를 요렇게 넣게 되면 이 굉장히 발달이 잘 돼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저는 그래서 어떤 식물이든지 다 이렇게 휴가토를 쓴답니다. 자, 요렇게 돼 가지고 있는데요. 요것도 어느 정도 뿌리를 정리해주고 이렇게 심어 볼게요. 자, 이렇게 뿌리를 정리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 보고요. 꽤 많이 들어가네요. 안에 요런 것들은 꽤 많이 들어가요. 안쪽으로. 여기 배가 불러 있잖아요. 화분이. 아유, 자꾸 건드리네요. 자, 요것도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긴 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아유, 뿌리 발달이 엄청 많이 잘 됐네요. 요거는 가운데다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좀 얹고요. 요게 프리티인데요. 핑크 프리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건 물감이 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내년에 1년 있다가 아니면은 분갈이를 해주면 돼요. 자, 요것도 프리티거든요. 자, 요거를 이런 식으로. 요것도 프리티예요. 자, 프리티를 또 찾아볼게요. 요것도 프리티인데요. 너무 작네요. 거기에 들어가기는 조금 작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안쪽으로 요렇게 넣고요. 자, 요렇게 됐는데 요것도 프리티인데 너무 작아요. 그래서 그래도 한번 앞쪽으로 요렇게 심어 볼게요. <laughs> 정말 작아요. 자, 그래도 요런 것들이요, 1년 자란 것들이에요. 벌써 나와서 목대가 생겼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요 프리티를 약간 앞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세운 다음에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요게 정리가 잘 됩니다. 이렇게 세운 다음에 다시 요것도 세우시고, 여기에 아까 그게 흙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요쪽 부분에요. 요쪽 부분에서 여기 흙이 이렇게 채워줘야 돼요. 여기 배가 불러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흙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살살살살 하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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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마이크를 새로 샀더니요, 줄이 또 너무 길어가지고 딸이 사서 보내줬는데 길이 제일 짧은 거를 사야 되는데 중간 거를 사갖고 줄이 너무 길어요. 지금 복토 한번 해볼게요. 요런 것도 복토가 할 게 없어도 몇 알이라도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물 줄 때 이게 그 흙들이 안 도망가요. 안 그러면 막 흙들이 다 도망간답니다. 한 개씩이라도 이렇게 얹어줘야 돼요. <laughs> 정말 장난하는 것 같죠? 소꿉장난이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복토를 또 해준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었어요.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심어졌거든요. 여기도 하나 넣어보고요. 이렇게 해서 예쁘죠? 화분이 이런 식으로 됐답니다. 자, 요렇게요. 이렇게 해서 심어지면은 나중에 이제 조금 자리를 잡으면은요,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이게 좀 보세요. 예쁘죠? 이렇게 자리를 딱 잡으면 이렇게 된답니다. 다 잎꽂이들이에요. <laughs> 예쁘죠? <laughs> 요거는 우주목 잎꽂이예요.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또 요것도 프리티예요. 요것도 프리티인데 이렇게 예쁩니다. 저렇게 이제 잎꽂이를 해놓으면 이렇게 다 젖어요. 요거는 잎꽂이부터 시작해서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요래봬도 잎꽂이에서 자라서 분리되는데 1년 걸려요. 그리고 이제 잎꽂이를 이렇게 해서 조금 자라고요. 자, 요런 것도 잎꽂이예요. 요런 것도 1년 반 됐어요. 요거요. 휴밀리스예요. 요거는 화이트 스노우네요. 요거. 그리고 요거 온슬로우 잎꽂이 좀 보세요. 요렇게 너무 깜찍하고 예쁘죠? 요것도 있는데요. 온슬로우가 더 예쁜 것도 있어요. 자, 한번 보실래요? 요것도 잎꽂이예요. 요거요. <laughs> 너무 깜찍하죠? <laughs> 아이고, 얘가 쓰러졌네요. 쓰러졌어. 요것도 온슬로우예요. <laughs> 요것도 온슬로우입니다. 아이고, 자꾸 넘어가네요, 이게. 자, 요렇게 했고요. 잎꽂이들 한번 보실래요? 요런 것도 잎꽂이예요. 요거. 요런 것도 잎꽂이예요. 시트리나. 자, 요런 것도 잎꽂이예요. 지금 요렇게 자랐어요. 요것도 잎꽂이인데요. 시트리나 요렇게 철화가 탄생했어요. 요런 식으로 잎꽂이요. 정말 잎꽂이를 하면은요, 재미있는 게 가끔 가다가 요렇게 철화도 탄생할 수 있고요. 여기 좀 보세요. 요렇게 이두로 요렇게 날 수도 있고 변이가 잘 나타나요, 잎꽂이를. 그래서 잎꽂이를 하면 정말 재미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쁘게 요렇게 심어졌죠? 그런데 요거는 참 너무너무 예쁘죠? 고스티예요. 고스티는 안에가 이렇게 빨갛게 어릴 때도 표시가 난답니다. 요런 식으로요. 잎꽂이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재미있어요. 저는 이렇게 큰 아이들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큰 아이들 키우는 것보다요, 요런 잎꽂이 피우는 게 더 재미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였습니다. 잎꽂이 변천사 한번 오늘 영상 담아봤습니다요.